자, 세 변의 길이가 에이비씨일 때 다음 식이 성립한다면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일까요? 이렇게 물어봤지. 그럼 이거를 이제 인수분해를 하는데요. 어, 차수가 낮은 문자를 기준으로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 차수가 낮은 문자. 그러면 이거는 A는 이 차고 B는 이 차인데 C가 일 차잖아. 그러니까 C를 기준으로 해서 인수분해를 하라 이거야. 그래서 이 에이씨 마이너스 비씨를 C로 묶어요. 그러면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고, 그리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남잖아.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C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죠. 어, A 마이너스 B. 어. 자, 그러면 여기는 뭐가 공통이야? A 마이너스 B가 공통이잖아. 그래서 A 마이너스 B로 묶어줄 수 있어요. 그러면 C 플러스 A 플러스 B는 영 이런 식이 나와요. 근데 에이비씨는 삼각형의 세 변이기 때문에 전부 양수예요. 어떤 두 수를 곱했는데 영이 나왔다고 하는 것은 둘 중에 하나가 영이 된다는 얘기야. 그런데 에이비씨는 전부 양수잖아요. 양수끼리 더해서 영이 나올 수가 없지. 그러니까 이쪽은 영이 안 된다고. 그럼 둘 중에 하나는 영인데 얘가 영이 아니야. 그러면 이쪽이 영이 돼야지. 그러면 A 마이너스 B가 영이 된다는 것은 A하고 B가 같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삼각형에서 A하고 B가 같은 삼각형이야. 그럼 이거는 무슨 삼각형이 되겠어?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지. 그래서 답이 A는 B인 이등변 삼각형. 그러니까 답이 이 번이 되겠다. 자, 노트 필기 하시고 책에다가는 답을 적고.